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최은진 멘티입니다. 제가 원래 어, 네 가지 운동을 하려고 했었어요. 저는 직장인이고 이제 하다 보니 출장도 많이 다니고 그래서 이제 실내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을 네, 지금 이제 생각을 했는데 원래는 플랭크 운동이랑 백팔 배 운동이랑 클라이머 운동이랑 팔, 아, 발꿈치 이렇게 드는 운동이라 해야 되나? 그 네 가지를 원래 하려고 했었는데 백팔 배랑 팔꿈치 운동은 이제 많은 사람한테 물어보니까 백팔 배는 이제 무릎이 나갈 수도 있고 이제 발꿈치 운동은 플랭크랑 이제 클라이머 운동을 하면은 이제 굳이 할 필요가 없다라는 의견이 있어서 이 두 가지 운동으로 제가 월요일부터 시작을 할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어, 그 제가 미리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출장 갔을 때, 음, 그 숙소에서도 아마 제가 영상을 올릴 거예요. 예, 그때도 솔직히 이제 왜냐면은 출장을 가게 되면은 이제 시간이 없다고 딱 생각을 하고 안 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밤에 좀 시간이 나기 때문에 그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. 네, 많이 지켜봐 주세요.